미국의 한 마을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인 사위 한 명 때문에 온 마을이 떠들썩한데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의 버지니아주에 있는 조용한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살고 있죠. 다름 아니라 제가 곧 한국인 남자친구와 결혼할 예정인데 그것 때문에 저희 마을이 난리가 났어요. 어느 정도냐 하면 남자친구를 보겠다고 온 마을 사람들이 모일 예정이죠. 사실 저희 부모님은 제가 한국인 남자친구를 만나는 것을 몹시 못마땅해 하셨어요. 더 자세히 말하면 한국으로 공부하러 갈 때부터 별로 좋아하지 않았죠. 물론 저도 제가 한국에서 살고 한국 남자와 결혼할 거라곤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학창 시절까지만 해도 한국과는 전혀 연이 없는 삶을 살았거든요. 제가 자란 환경에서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리 익숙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시아인은 중국이나 일본을 먼저 떠올렸고요. 학교에선 일본의 애니메이션이나 중국의 무술 영화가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이야기는 뉴스에서 가끔 정치적 이슈로 다뤄질 뿐 문화적인 측면에서는 거의 언급되지 않았어요. 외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은 많았지만 일본어나 중국어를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한국어를 배우려는 친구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제가 부모님과 뉴욕으로 여행을 갔을 때 정말 충격적인 일을 경험했습니다. 동양인 관광객으로 보였는데 길에서 볼일을 보고 있지 뭐예요. 솔직히 저는 동양인들을 비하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었는데 그 모습을 보고는 정말 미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양인들은 다 저렇게 하는 건가 싶은 생각까지 들었어요. 최대한 그 무리들과 마주치고 싶지 않아 부모님과 멀리 돌아다녔는데 식당에서 다시 마주치고 말았습니다. 주문하는 모습을 보니 중국인인 것 같더라고요. 중국어로 계속 고래고래 소리를 치는데 점원이 굉장히 난처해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영어가 어렵다면 번역기를 쓰든 바디랭귀지를 하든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 텐데 그런 기색도 없이 당당하게 자기 할 말만 하는 모습이 기가 찼어요. 결국 사장님이 나서서 그쪽에서 번역기를 써서 주문을 받더라고요. 저는 진상을 부리는 중국 손님들 때문에 얼른 나가고 싶어 최대한 빨리 먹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찌나 시끄러운지 계속 그쪽으로 시선이 가더라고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자리를 엉망으로 만든 채 거의 다 먹은 접시를 놔두고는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그리고서는 계산은커녕 그냥 자리를 뜨지 뭐예요. 저는 무슨 상황인가 싶어 귀를 쫑긋할 수밖에 없었죠. 대충 상황을 살펴보니 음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돈을 안 내고 가겠다고 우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나온 음식을 거의 다 먹었거든요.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있었던 거죠. 식당 사장은 그들을 설득하다가 경찰까지 불렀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와도 그들의 태도는 막무가내였어요. 들어 누워서 자기들은 돈이 없으니 알아서 하라는 듯한 태도였죠. 저는 그걸 보고만 있어도 머리가 지끈거릴 지경이라 부모님과 얼른 그 식당을 떠났습니다. 제게 동양인에 대한 기억은 그게 전부라 사실 이미지가 좋지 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한국이라는 나라도 그저 먼 나라일 뿐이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삼월의 쌀쌀한 날씨 속에서 담임 선생님이 새로운 전학생이 있다고 하셨죠. 그때까지만 해도 제 삶에 큰 변화가 찾아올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교실 문이 열리는 순간 모든 시선이 한 곳으로 쏠렸어요. 새로운 전학생은 단정하게 묶은 긴 머리에 키도 크고 날씬한 체형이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건 그 아이가 짓고 있던 환한 미소였죠. 대부분의 전학생들은 낯선 환경에 긴장한 모습을 보이는 것과 달리 이 친구는 마치 오래전부터 이곳에 있었던 사람처럼 자연스러웠어요. 자신의 이름을 예나라고 소개했습니다. 처음엔 예전에 봤던 중국인이 떠올라 경계하게 되었지만 예나는 등장과 동시에 반에서 중심적인 인물이 되었죠. 쉬는 시간이면 자연스럽게 친구들이 예나 주변으로 몰려들었어요. 수업 시간에는 적극적으로 발표해 선생님들에게 관심을 받았습니다. 체육 시간엔 배구를 뛰어나게 잘해서 선생님이 직접 배구팀에 들어가 보라고 권유할 정도였죠. 점심시간에도 예나가 있는 곳에서는 항상 웃음소리가 들렸고요. 주변엔 사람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예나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히 사교성이 좋아서가 아니었어요. 그 친구에게는 확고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음식, 음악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목소리에 열정이 가득했고요. 눈빛이 반짝였죠. 미국에서는 이런 모습을 보기 힘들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자신의 문화에 대해서 특별한 애정을 보이지 않았어요. 외국에서 온 친구들도 미국 사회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많았죠. 점심시간이 되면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예나는 매일 한국 음식들을 도시락에 가져왔는데요. 그것들은 모두 예나 어머니가 직접 싸주신 것들이었죠. 김밥을 처음 봤을 때 꼭 정교하게 만들어진 예술 작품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색색의 재료들이 가지런히 말려있는 모습이 무척 예뻤어요. 불고기의 달콤한 향이 퍼질 때마다 주위에서 관심을 보였고요. 비빔밥은 여러 가지 색감만으로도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처음엔 낯선 향신료와 양념이 부담스러웠지만 한 입 먹어본 순간 그 매력에 빠져버렸어요. 예나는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이 가진 이야기와 의미를 함께 들려줬죠. 덕분에 저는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고요. 점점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어느 날 복도를 지나가다 우연히 예나가 가족과 전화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예나는 언제나 능숙하게 영어를 구사했기에 그녀가 갑자기 전혀 다른 언어로 말하는 순간은 꽤나 충격적이었어요. 한국어의 억양과 흐름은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언어와도 달랐습니다. 영어의 강한 강세나 스페인어의 유려한 리듬과는 사뭇 다른 독창적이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었죠. 문장의 끝맺음이 날카롭다가도 어느 순간 부드럽게 흐르는 것이 마치 음악을 듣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강렬한 열망이 생겼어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이 언어를 익히면 새로운 세계가 열릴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죠. 망설이다가도 결국 예나에게 조심스레 한국어를 가르쳐 줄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뜻밖에도 예나는 망설임 없이 좋은 생각이라며 환하게 웃었고 곧바로 학습 계획을 짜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적극적인 반응을 보며 저는 한국 문화에 대한 그녀의 애정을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죠. 처음엔 단순히 예나와 좀 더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었지만 배우면 배울수록 한국어 자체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한글을 처음 봤을 때는 마치 암호처럼 보였어요. 단순한 기호처럼 보이는 글자들이 조합되면서 새로운 소리를 만들어내는 방식이 무척 신기했죠. 영어와는 전혀 다른 문법도 흥미로웠습니다. 한국어 공부의 첫 단계로 제 이름을 한글로 써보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예나는 공책에 또박또박 글자를 적어주었고 저는 그대로 따라 써봤습니다. 하지만 첫 시도부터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글자의 모양이 너무 헷갈렸습니다. 받침이 들어간 글자는 특히 더 어려웠어요. 그래도 계속 반복하며 연습을 하다 보니 손에 익기 시작했고 한글로 제 이름을 쓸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큰 성취감을 느꼈죠. 처음으로 한국어 문장을 읽었을 때의 감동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글자 하나하나를 조합해 문장을 만들어낸다는 과정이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한글은 체계적이어서 몇 가지 규칙만 익히면 새로운 단어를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었죠. 하지만 발음 문제는 또 다른 도전이었습니다. 영어에는 존재하지 않는 소리들이 많아서 처음에는 정확하게 따라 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특히 된소리와 거센소리의 차이를 구분하는 게 어려웠습니다. 예나는 직접 여러 번 발음을 하나하나 들려주며 차이를 설명해 주었는데 듣는 순간에는 이해가 되는 듯 하다가도 막상 제가 따라하면 똑같이 들렸어요. 아와 어의 미세한 차이도 헷갈렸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섬세한 발음 차이에 신경 쓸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 하지만 단순히 언어를 익히는 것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문화를 이해하는 과정이 무척 재미있었어요. 특히 존댓말과 반말이라는 개념이 신선했습니다. 서로의 관계에 따라서 말을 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것이 인상적이었어요. 영어에서는 없던 개념이라 처음에는 조금 혼란스러웠죠. 점차 이 차이가 한국 사회에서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언어 규칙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가 반영된 문화적 요소라는 점이 무척 흥미로웠어요. 부모님은 처음엔 제가 한국어를 배우는 것에 대해 크게 관심을 두지 않으셨죠. 그냥 잠깐 새로운 취미가 생긴 거라고 생각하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제가 한국어를 읽으며 예나와 짧은 대화를 주고받는 모습을 보시고는 살짝 놀라신 듯 했어요. 하지만 그 순간뿐이었고 크게 신경을 쓰진 않으셨습니다. 아마도 제가 한국과 이런 깊은 연을 맺게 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대학을 선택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왔을 때 저는 확신이 들었죠. 한국에 가서 직접 문화를 경험하고 언어를 더 깊이 배우고 싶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물론 예나가 한국에 돌아간다는 점도 영향을 주었지만 그것만이 이유는 아니었어요. 한국어를 배워가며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 한국의 역사와 가치관, 전통을 배우면서 저의 사고방식에도 변화가 생겼죠. 당시만 해도 한국은 지금처럼 세계적에서 주목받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극소수고 대중적인 흐름과는 거리가 멀었어요. 부모님도 이런 현실들을 잘 알고 계셨기에 제가 한국 유학을 결심했다는 사실에 강하게 반대하셨죠. 미국에도 좋은 대학들이 많은데 굳이 멀리 있는 나라에서 공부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살아가는 일이 쉽지 않을 거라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부모님 역시 저를 많이 염려하셨어요. 당연히 저도 고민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한국어를 배워가며 느낀 기대감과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관심이 저를 결국 한국으로 향하게 했죠. 미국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새로운 것들을 직접 보고 배우고 싶었습니다. 부모님을 설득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지만 결국 한국행을 결심했어요. 그리고 지금 돌아보면 그때 내린 결정이 인생에서 제일 잘한 선택 중 하나였다고 확신하죠. 비행기 표를 예약할 때부터 가슴이 뛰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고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점점 바뀌어갈 때 새로운 환경에서의 삶이 시작된다는 실감이 들었어요. 열세 시간 넘게 비행기를 타고 가는 동안 설렘과 긴장이 교차했죠. 그리고 마침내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이곳에서 펼쳐질 내 미래가 기대되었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오자 눈앞에 펼쳐진 것은 익숙하면서도 낯선 풍경이었어요. 거리에는 한글 간판들이 가득했고요. 버스와 지하철의 안내방송도 모두 한국어였죠. 책과 영상으로만 접했던 장면들이 현실이 되어 다가왔습니다. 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서울로 가는 길, 창밖을 바라보며 지나가는 풍경 하나하나가 새롭게 느껴졌어요. 도로에 걸린 표지판들을 읽어가며 내가 배운 한국어가 실제 생활에서 이렇게 쓰인다는 게 신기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한국의 치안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학교에서도 테러에 대비한 훈련이 정기적으로 이루어졌고요. 등하교할 때도 항상 주변을 경계해야 했죠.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는 것이 일상이었고 공공장소에서는 항상 비상구를 확인하며 낯선 사람들을 주의 깊게 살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런 불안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밤늦게 거리를 걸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었고 분실한 물건이 되돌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믿기 어려웠어요. 이 정도로 안전한 곳이 정말 존재할까 싶었죠. 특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사귄 친구 수진과 함께 지하철을 탈 때였는데요. 미국에서는 공공장소에서 가방을 꼭 몸에 붙이고 다니는 게 기본이었어요. 뉴욕이나 엘에이 같은 대도시에서는 소매치기가 흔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했죠. 그래서 한국에서도 같은 습관을 유지하며 가방을 꽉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진이 저를 이상하게 보더니 왜 그러냐고 묻더라고요. 혹시 도둑을 걱정하는 거냐는 말에 수진은 웃으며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어요. 씨씨티비가 많고 치안이 잘 유지되기 때문에 소매치기를 거의 볼 일이 없다는 거였죠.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어요. 아무리 치안이 좋은 나라라도 소매치기가 완전히 없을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 파리나 런던 같은 선진국에서도 여행할 때면 가방 조심하라는 경고를 듣는데 한국은 다르다는 이야기가 쉽게 와닿지 않았어요. 그런데 수진이 주위를 둘러보라고 했죠. 가방을 무심하게 옆에 둔 채 앉아있는 사람들, 핸드폰을 보며 여유롭게 서 있는 승객들, 심지어 깊이 잠들어 있는 사람들까지 보였어요. 그 누구도 소지품을 불안하게 신경 쓰지 않았죠. 그날 이후로 저도 조금씩 한국의 안전함을 체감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지만 점점 경계심이 사라졌습니다. 카페에서는 가방을 그냥 두고 화장실에 다녀와도 그대로 있었고 휴대폰을 테이블 위에 올려둬도 그대로 남아있었어요. 한 번은 지갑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는데 경찰서에서 보관 중이라는 연락을 받았죠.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어요. 또 하나 신기했던 점은 늦은 밤에도 편의점에서 일하는 직원들 중 여성들이 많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안전 문제로 인해 야간 근무는 대부분 남성이 맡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 없이 여성들도 밤에 근무할 수 있다는 점이 무척 인상적이었어요. 그렇게 한국에서의 생활이 점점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처음에는 버스의 노선을 이해하는 것도 어려웠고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는 일조차 긴장되었습니다. 은행에서 업무를 볼 때마다 실수하는 일이 많았고요. 복잡했던 지하철 노선도를 볼 때는 머리가 아플 정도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천천히 하나둘 익숙해졌습니다. 처음 보는 메뉴도 별 고민 없이 주문하게 되었고요. 지하철 환승도 이제는 문제없이 할 수 있었어요. 특히 한국의 배달 서비스는 정말 신기했죠. 미국에서는 밤늦게 음식을 시켜 먹는 게 흔하지 않은데 한국에서는 새벽에도 다양한 메뉴를 배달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배달 어플을 이용하는 것도 어렵게 느껴졌지만 몇 번 써보니 금방 익숙해졌어요. 그렇게 처음에는 낯설게만 느껴졌던 모든 것들이 어느 순간 익숙해지고 당연한 일상이 되어갔죠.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실내에서 신발을 벗는 게 어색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발이 먼저 신발을 벗고 있더라고요. 바닥에 앉아 밥을 먹는 것도 처음에는 허리가 아팠는데 이제는 방석 없이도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익숙해졌죠. 무엇보다 온돌이 주는 따뜻함을 경험하고 나니 겨울이 오기를 기다릴 정도였습니다. 차가운 바닥이 주는 불편함 없이 포근한 온기를 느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깨달았어요. 한국에서 지내야 할 이유 중 하나로 온돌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죠. 부모님께서는 처음엔 한국 생활을 걱정하셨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안심하셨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하시며 별일 없는지 확인하셨지만 제가 보내는 사진과 이야기들이 쌓이면서 점점 걱정이 줄어들었어요. 특히 한국의 치안이 안전하고 대중교통이 잘 발달돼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자 미국보다 오히려 더 편하게 생활하고 있다는 걸 이해하시기 시작했죠. 가끔 화상통화를 하며 한국에서의 일상을 보여드리면 부모님도 처음보다 마음이 놓이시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국에서 계속 사는 것보다는 미국에서 직장을 구하기를 바라셨고요. 그 점에 대해선 좀처럼 생각이 바뀌지 않으셨죠. 결국 저는 한국의 편리함을 포기하지 못하고 한국에서 직장을 구하기로 결심했어요. 저는 한국 콘텐츠를 연구하는 일을 해왔고 자연스럽게 영화 제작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죠. 지금은 모두가 아는 유명한 곳이지만 당시만 해도 직원이 스물 명도 되지 않는 작은 회사였습니다. 사무실은 오래된 건물의 사 층에 있었고 회의실이라고 할 만한 공간도 파티션을 나눠 만든 작은 자리뿐이었어요. 하지만 그 안에서는 뜨거운 열정이 넘쳤고 언젠가는 성공할 거라는 확신이 가득했죠. 회사 규모가 작다 보니 맡아야 할 역할도 많았습니다. 해외 콘텐츠를 분석하면서 마케팅까지 동시에 진행해야 했고 가끔은 통역까지 맡아야 할 때도 있었어요. 부모님께는 이 주에 한 번씩 영상통화로 근황을 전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미국 대기업에서 일하는 친구들을 언급하시며 자연스럽게 비교하셨죠. 작은 회사에서 주말까지 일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걱정이 많으셨고 이젠 경력도 쌓였으니 미국으로 돌아가는 게 어떻겠냐는 이야기를 종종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경험들이 앞으로 더 큰 기회를 가져다 줄 거라고 확신했고 무엇보다도 한국 영화 산업이 앞으로 성장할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금요일 저녁이면 회사 직원들이 모여 새로운 영화 기획을 논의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순간만큼은 피곤함도 잊을 만큼 열정이 넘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폭우가 쏟아졌어요. 평소 같았으면 우산을 챙겼겠지만 그날은 급하게 나오느라 깜빡하고 말았죠. 지하철역 출구 앞에서 빗줄기를 보며 한동안 고민했어요. 가방을 머리 위로 올릴까 망설이고 있을 때 옆에서 조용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회사 근처까지 가신다면 같이 쓰실래요? 고개를 돌리니 단정한 셔츠를 입은 키 큰 남자가 검은색 우산을 들고 서 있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정중하게 사양했겠지만 비가 너무 많이 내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산 아래로 함께 걸어가면서도 묘하게 편안한 느낌이 들었어요. 회사 앞에 도착했을 때 그가 어디까지 가면 되냐고 묻길래 회사 이름을 말했어요. 그 순간 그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고 입가에 옅은 미소가 번졌죠. 저는 그저 우리 회사를 알고 있는 사람이구나 싶었어요. 감사하다는 인사를 했고 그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조심히 들어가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도 그의 모습이 계속 떠올랐어요. 혹시 연락처라도 물어볼 걸 그랬나 싶었지만 곧 잊어버리기로 했죠. 그런데 오후가 되자 사무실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었어요. 직원들끼리 웅성거리며 수군대는 소리가 곳곳에서 들렸고 다들 신경이 곤두서 있었습니다. 옆자리에서 수현 씨가 새로 팀장님이 오시는데 그가 사장님의 아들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유에스씨에서 영화를 전공했고 할리우드에서 일한 경력이 있다는 소문도 있었어요. 다들 자유로운 회사의 분위기가 바뀔까 걱정하고 있었죠. 오후 네 시쯤 긴급 회의가 열렸습니다. 좁은 회의실에 직원들이 하나둘씩 모여들었고요. 저는 구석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문이 열리면서 누군가 들어오는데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죠. 아침에 우산을 씌워줬던 그 남자였습니다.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앞으로 기획팀을 이끌게 된 김지훈입니다 라고 소개했어요. 회의 내내 전 고개를 들지 못했죠. 하지만 그의 말투를 들으며 아침에 느꼈던 따뜻했던 인상이 착각이 아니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회의가 끝날 즈음 우연히 시선이 마주쳤고요. 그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어요. 마치 아침의 일은 우리만 아는 비밀이죠 라고 말하는 것 같았죠. 업무가 점점 많아지면서 회사에서 늦게까지 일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정신없이 문서를 정리하고 있었는데 지훈 씨가 조용히 다가와 제 책상 위에 커피 한 잔을 두고 갔어요. 아무 말 없이 놓고 가는 모습이 왠지 더 신경 쓰였죠. 감사하다고 고개를 살짝 끄덕였더니 그는 미소를 지으며 돌아섰습니다. 일과 관련해 자주 마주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많아졌어요. 업무를 하면서 의견을 조율할 때마다 서로의 생각이 비슷하다는 걸 깨닫곤 했죠. 바쁜 일정 속에서도 틈틈이 취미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가 있었는데 특히 영화에 대한 관심사가 겹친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던 중 중요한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해외 출장을 함께 가게 되었어요. 처음엔 긴장도 됐고 준비해야 할 것도 많았지만 협업할수록 호흡이 잘 맞는다는 걸 느낄 수 있었죠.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신뢰도 깊어졌고요. 자연스럽게 서로를 챙기게 되었습니다. 늦게까지 야근하는 날들이 잦아지면서 어느새 서로에게 의지하는 존재가 되었어요. 긴 회의가 끝난 후에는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 근처 포장마차를 찾곤 했죠. 뜨거운 우동 한 그릇을 앞에 두고 업무 얘기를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과거의 꿈이나 미래에 대한 고민이 흘러나왔습니다. 피로가 쌓일 때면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고요. 즐거운 일이 생기면 함께 웃으며 기뻐했죠. 주말에는 가끔 도봉산이나 북한산으로 등산을 갔어요. 처음엔 단순히 건강을 생각해 시작했지만 점점 자연에서 보내는 시간이 소중하게 느껴졌죠. 사무실에서 일할 때와 달리 산을 오르며 나눈 이야기들은 더 깊고 진솔했습니다. 정상에서 마신 커피 한 잔의 여유가 주는 특별한 순간도 잊을 수 없었어요. 힘이 들 때면 서로 응원하며 한 걸음씩 나아갔고 정상에 도달했을 때의 성취감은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죠. 그렇게 함께한 시간이 어느덧 일 년이 넘었어요. 매일 마주하며 지내다 보니 서로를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퇴근 후에 가벼운 산책과 주말의 등산이 익숙한 일상이 되었고 가치관이나 생각도 자연스레 공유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결혼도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지훈 씨와 함께라면 어떤 미래를 맞이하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았죠. 그러나 부모님께 이 이야기를 전하는 일은 쉽지 않았어요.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어 이야기를 꺼냈지만 예상했던 대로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아버지는 강하게 반대하셨고 어머니 역시 걱정 어린 목소리로 한국에서의 삶이 결코 쉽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셨죠. 미국에서 안정적인 커리어를 쌓아가던 저를 이해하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였어요. 흔들릴 이유가 없었죠. 이메일과 전화만으로는 부모님의 마음을 돌릴 수 없다는 걸 깨달았고 직접 찾아뵙기로 했어요. 지훈 씨도 흔쾌히 동의했고 자신이 직접 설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공항에서 부모님을 만났을 때 어머니는 멀리서 저를 보시자마자 반갑게 웃으셨지만 지훈 씨를 향한 시선은 한없이 냉정했습니다. 아버지는 짧게 인사만 건넨 뒤 말없이 걸음을 옮겼고 어머니 역시 아무런 말 없이 우리를 따라갔어요. 차 안에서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분위기는 조금 누그러졌어요. 어머니께서 정성껏 차려주신 저녁 식탁에는 제가 좋아하는 요리가 가득했어요. 반대하는 입장이면서도 기본적인 예의만큼은 지키려 하셨던 것 같았습니다. 지훈 씨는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어요. 하지만 식사가 시작되자 부모님은 다시 단호해졌죠. 아버지는 지훈 씨의 가정 환경과 학력을 묻기 시작했고 어머니는 직장에서의 미래와 경제적인 부분을 꼼꼼하게 따져 물으셨습니다. 특히 외국인인 제가 한국에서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을지에 대한 현실적인 우려를 내비쳤을 때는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그러나 지훈 씨는 차분한 태도로 모든 질문에 성실하게 답변했습니다. 자신의 학업과 직장 생활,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까지 세세하게 설명했어요. 부모님께서는 결혼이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제 미국 내 인맥과 경력을 전부 포기하게 되는 것이 얼마나 큰 모험인지 냉정하게 짚으셨고요. 어머니는 한국과 미국의 문화 차이를 강조하며 현실적인 문제들을 꼼꼼히 설명하셨어요. 명절 문화, 직장 내 환경, 여성으로서 겪을 어려움까지 하나하나 이야기하며 걱정을 드러내셨죠. 특히 아버지는 한국의 생활이 쉽지 않을 거라며 은퇴 후의 삶과 의료 시스템, 아이 교육 문제까지 고려해 보라고 조언하셨습니다. 어머니 역시 손주가 태어났을 때 거리가 멀어질 것을 걱정하며 미국에서 안정을 찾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아니냐는 의견을 내셨어요. 하지만 지훈 씨는 흔들림 없이 부모님의 걱정을 이해한다는 태도로 차분하게 이야기를 이어갔죠. 현실적인 문제들을 인정하면서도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담아 말했습니다. 지훈은 한국에서 계속 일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약속했고요. 가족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일 년에 몇 번씩은 미국을 방문하겠다고 했어요. 식사를 마친 후 지훈은 준비한 것이 있다며 커다란 가방을 열었죠. 어두운 남색 캐리어 안에는 정성스레 포장된 선물들이 가득 들어있었습니다. 저조차도 예상치 못한 것들이 많아 깜짝 놀랐어요. 지훈은 예전부터 하나하나 신경 써서 준비했다고 했죠. 선물마다 작은 카드가 붙어 있었고요. 거기엔 각각의 사용 방법과 의미가 영어로 꼼꼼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꺼낸 것은 한국에서 흔히 쓰이는 최고급 전기장판이었어요. 부모님은 처음 보는 물건이라 반응이 미적지근했죠. 하지만 지훈은 밝은 얼굴로 한국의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는 필수품이라며 직접 설명했습니다. 다음 선물은 여러 가지 종류의 믹스커피였어요. 고급 브랜드부터 흔히 볼 수 있는 제품까지 골고루 준비했죠. 지훈은 직접 커피를 타서 부모님에게 건네드리며 한국의 커피 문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런 기대 없이 한 모금 드신 부모님은 곧바로 눈을 크게 뜨셨어요. 마지막 선물은 한국의 전통 디저트인 약과였죠. 고급 한과 전문점에 특별 주문한 것이었는데 예쁜 도자기 함에 담겨 있었습니다. 지훈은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어 약과를 꺼내 보여드렸어요. 반짝이는 황금빛 약과를 보며 부모님은 흥미로운 듯 바라보셨고요. 한 조각 드시자마자 눈빛이 달라졌죠. 그날 저녁 우리는 자연스럽게 한국에서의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거리를 두려워하셨던 부모님도 지훈이 하나씩 건네는 한국의 문화와 음식에 조금씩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셨어요. 전기장판의 온기, 믹스커피의 진한 향, 약과의 독특한 맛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녹여가는 게 느껴졌죠. 다음 날 아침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부모님 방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에 깜짝 놀라 달려가 보니 두 분 모두 전기장판 덕분에 정말 오랜만에 숙면을 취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평소 허리 통증 때문에 자주 깨셨는데 따뜻한 온기가 스며들어 통증 없이 편하게 주무셨다고 하셨죠. 아침 식사 자리에서는 어제 맛본 믹스커피를 직접 타 마시며 한국의 커피 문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차에서 어머니는 지훈에게 다음에는 더 오래 머물러라고 하셨고요. 아버지는 말없이 어깨를 두드리곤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 작은 행동만으로도 지훈의 눈가가 붉어지고 저 역시 벅찬 감정을 숨길 수 없었죠. 그날 이후 부모님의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우리가 돌아간 후에도 부모님은 우리 한국 사위가 준 선물이야 라며 믹스커피를 이웃들에게 나눠주며 자랑하셨어요. 동네 사람들의 반응도 의외였죠. 한 모금 마신 후 예상보다 훨씬 진하고 깊은 맛에 감탄했습니다. 전기장판 이야기를 꺼내자 이웃들도 깜짝 놀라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어떤 분들은 바로 온라인에서 구매하려고 검색하기도 했죠. 그 후로 지훈이 선물을 보낼 때마다 부모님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기대에 찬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예전에는 우리 결혼을 반대하셨던 부모님이 지금은 한국과의 인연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계신 모습을 보니 가슴이 벅찼어요. 조만간 미국을 방문할 예정인데 이번에는 부모님뿐만 아니라 동네 사람들까지 지훈을 만나고 싶어 하신다니 상황이 정말 달라졌죠. 무엇보다 기쁜 건 부모님이 지훈을 자랑스럽게 여기신다는 점이에요. 그 모습을 보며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과 함께하는 우리의 미래가 더욱 빛날 거라는 걸요. 오늘 사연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한국 새댁이 되는 주인공을 많이 응원해주세요.